네, 여러분, 저는 또 이렇게 큰동해시장에서 오늘 인사드리는데요. 이곳은 이제 뭐입을래 앤 커피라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제가 와보니까 여기가 사실 좀 특별한 구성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는데요. 옆에 보시면은 굉장히 그 카페 형태로 되어 있고, 또 이곳은 또 옷가게처럼 이렇게 두 가지 옷가게와 카페가 합쳐진 형태로 이게 사장님께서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또 여기 사장님은 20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셔서 그런지 확실히 옷도 저희 세대에 맞는 영한 또 옷들과 또 이렇게 미시로 또 다양한 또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입으실 수 있는 다양한 연령대 옷을 이렇게 가지고 판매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또 이곳에 있는 커피 같은 경우에는 커피도 있지만요, 생과일 주스, 에이드, 팥빙수 하나하나 전부 다 수제로 판매를 하고 계셔서 굉장히 이곳만의 특별한 맛을 낸다고 하는데요. 이 레모네이드도 직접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는 시중에 파는 것처럼 그렇게 막 달달한 느낌보다는 새콤달콤한 그런 자연스러운 레몬의 맛을 내는 것 같아요. 또 여기 굉장히 시원하고요. 쾌적한 환경 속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옷 보실 수 있는데요. 요즘 옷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옷가게 들어가면은 이런 음료 같은 거 못 들고 들어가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이곳은 정말 정말 퍼스널한 옷가게입니다. 딱 여기 앉아가지고요. 친구분들이랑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이 주변에 있는 옷들 싹 보다가 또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공간도 예쁘게 마련해 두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자랑하는 그런 카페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면요. 좀 특별한 옷들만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영한 옷에 이런 데님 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편안하게 여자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안에 입은 것도 이렇게 이너잖아요. 이렇게 위에 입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입은 이 옷도 사실 이곳에 와서 사장님이 바로 골라주신 옷인데요. 그냥 이 치마에 그냥 딱 매칭하는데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가디건 몇 가지 더 보여드리면 요런 이제 봄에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인데요. 안에 그냥 이 치마랑 매칭해도 딱 그 봄나들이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냥 기본형인 셔츠, 베이직한 아이템인 이런 셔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 가지 혹은 네 가지 컬러로 이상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 이 셔츠가 마음에 든다 하면 한번 입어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컬러도 있네 하면서 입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또 질도 딱 제가 만져보면은 이게 아는데 굉장히 시원한 원단입니다.
그리고 바지, 치마, 트레이닝복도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한번 코디를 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요런 그냥 청바지 있죠, 여러분. 그냥 일자 청바지에다가 요런 나시 같이 입어도 너무 매칭이 잘 될 것 같고요. 확실히 여기 있는 옷들이 다양하고 연령대도 다양하다 보니까 그냥 엄마나 딸 혹은 또 이모들과 함께 와도 정말 다양하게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편안하게 보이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나들이 룩 있죠? 바다 놀러 갈 때나 어디 그냥 캠핑 갈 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옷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딱 와서 느낀 거는 굉장히 스펙트럼도 다양한데 또 예쁜 아이템들로만 이게 선별을 하셔서 그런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또 여기 있는 커피들이나 이런 것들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골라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큰동해시장에 사실 이런 공간이 20년 이상 동안 숨어 있었다는 게 좀 놀라웠는데요. 여러분들 큰동해시장 오셔서 쭉 구매하시고 이곳에 오셔서 또 쉬면서 옷도 쇼핑하는 그런 시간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이렇게 뭐입을래 비니커피에 와서 또 맛있는 이렇게 음료수도 대접받고 또 이렇게 다양한 옷들도 구경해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또 어떤 제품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이나 이 장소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저희 영상 하단의 구매 링크나 영상 옆에 있는 QR코드 스캔하셔도 좀 더 손쉽게 상세 페이지 눌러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